핫승 큐 하고서 그러고 죽인 거야?
네. 봤는 왜 봤냐면 올보미가 은신을 안 했어.
하고서 그러고 죽인 거야?
은신 안 해가지고. 봤는 왜 봤냐면 올보미가 은신을 안 했어.
아, 아,
은신 안 해가지고. 봤는 왜 봤냐면 올보미가 은신을 안 했어.
아, 아, 아.
은신 안 해가지고.
지금 게임 소리 안 들리죠?
봤냐면 올보미가 은신을 안 했어.
아, 아, 아.
은신 안 해가지고.
지금 게임 소리 안 들리죠?
봤냐면 올보미가 은신을 안 했어.
아, 아, 아. 지금 게임 소리 안 들리죠?
봤냐면 올보미가 은신을
아, 게임 소리 안 들리고. 오케이. 그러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그 뭐야 지금 컴퓨터 세팅 계속 하고 있으니까요. 그 제가 조만간 어 빠른 시간 안으로 그 뭐야 세팅 해가지고 완벽하게 세팅하고 나서 방송으로 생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잠깐 세팅 잠깐 세팅한다고 잠깐 켰는데 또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 뭐야 이따가 세팅 끝나고 뵙겠습니다. 예, 동시 송출을 이제 준비하려고 해요. 그래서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만나고 아프리카 생방송 시청자분들도 만나고, 예, 같이 소통을 하면서 앞으로 방송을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따 뵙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예. 아, 맞다. 형님들 봐봐. 지금 화면 끊기는 현상이 있어요, 없어요? 화면 봐봐요. 화면 좀 끊기는 현상 있죠, 지금? 깔끔하지 않지? 끊기는 현상 있죠? 부드럽지가 않죠? 지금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, 제가 지금 제 컴, 제 게임용 컴퓨터 화면에는 깔끔해요. 깔끔한데 지금 송출되는 화면은 막 이렇게 끊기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, 자, 이거 얼른 좀 손 좀 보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볼만하게 한데 화면 이렇게 돌려버리면 아마 좀 어지러우실 거예요. 보기가 좀 안 좋을 거예요. 게임 전투를 하다 보면 화면을 막 이런 식으로 좀 돌려야 되거든. 근데 이래버리면은 화면이 툭툭 끊기니까 아마 좀 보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. 예, 이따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이따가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나도 나도 저거 골반에 드라이브 그래.